빼, 빼, 빼야 될 것 같아요.
아깝다. 잘 막았네. 괜찮아, 괜찮아. 잘 막았어. 많이 막았거든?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아, 이거 하는 게 없네.
정면 디바 부조화.
너무 무력.
디바 여기 숨어있거든요, 안쪽에. 디바 매트릭스 좀 빠졌어요.
아, 무력까지 들었고 할 수가 없네. 이거 이 층 자리 잡고 딜러들이 딜 넣어야 돼.
디바 부조화. 트래피! 어, 뒤에 맥크리 돌았어! 몰랐어. 왼쪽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예?
디바 부조화. 트레 부조화. 어, 물려요.
원숭이 뛴 거
약간, 아, 아.
한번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못 비비지? 비벼도 안 될 것 같아, 이거. 사 대 일이라 뺄게, 그냥.
우리 저기 누, 뒤에 누구야? 트레 부조화? 역, 역행 빠지고.
와, 개 아파. 미쳤나봐. 딜. 야타 때문에.
초월 왔어요.
뭐야, 이거. 와, 이거 야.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반피, 맥크리 피해, 맥크리 컷. 아이고, 초월 쓰지 말걸. 뒤에 트레 돌아요.
디바 보자, 디바. 메카 보자. 메카 혼자 있는데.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메르시님, 어, 케어줘. 아이고, 큰일 났다.
뭐야. 뭐야, 우리. 막턴가, 막턴가, 막턴가. 뺐다가.
가만히 가만히 있어가지고 이건 아니야.
야타한테 먼저 뛸게. 자.
트레 피! 아이고, 윈, 물렸어.
야타 물었어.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젠타 물렸어.
야타 초월 뺐다. 나이스, 나이스. 초월. 초월인데 죽었네. 바로 야타 볼게, 바로 야타 볼게.
트레, 트레 피! 트레 컷! 윈스턴 부조화.
빼야 돼, 야타 짤. 다음 원숭이.
윈스턴 부조화요. 걸어놨어요. 아이고, 터졌으면 안 되는데.
다음 디바.
아.
괜찮아, 괜찮아.
초월 팔십이 퍼센트.
디바 올 때까지 싸우지 말아봐.
디바 부조화. 앞에 탱커 누, 누구든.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나이스. 한 벌었다.
초월 왔어요. 앞에 젠야타 부조화.
오케이.
우리 윈스턴 녹아. 트레 오른쪽 오른쪽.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오른쪽에 혼자, 트레 혼자 있다. 트레 역행 빠져, 빠졌어. 나이스. 야, 바로 야타 보자.
아이고, 궁 쓰지 말걸.
바로 야타 보자. 바로 야타 보자. 바로 야타 봐줘. 야타 봐줘. 야타 필이야. 맞다.
다음 턴에 궁이 많이 없.
뒤쪽에 혼자, 맥크리 혼자 있던데? 필인가?
자를 수 있어? 안 되나?
빼빼빼빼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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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거기까지 가면.
네, 트레 또 죽으면 안 된다.
메르시 부활 올 때까지 좀만 버티자. 부활 빠져.
와, 메르시니 저 잠깐 조금만 해.
야, 바로 야타 볼, 되나 이거? 안 되겠지? 어, 많은데?
저한테 조각 꼽아놓으세요, 저한테.
네네. 잠깐만, 디바 꽂아놨어.
야, 이거 힐 안 줘도 되거든. 원숭이 힐 안 줘도 돼.
뒤에 트레, 트레, 트레 역행 빠지고.
저한테 계속 꼽아놓으세요.
야, 초월 뺐어.
네네네네네.
초월 뺐어. 바로 야타 볼게. 바로 야타 볼게. 야타 가둬놨다. 야타 가둬놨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아, 녹네. 우리 메르시 궁 있어.
요 탱커 두 명 있어요.
야, 이거 야타 볼 수 있어? 야타? 야타 필인데? 아예 안.
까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지 않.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면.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빨리 뺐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좋아.
윈스턴 쪘어요. 어, 야타 녹아요. 아이고. 아우.
원숭이 보는 중, 원숭이 보는 중.
우리 힐러 다 죽었다.
되겠다. 야, 쟤네 포커싱 장난 아니다.
네네. 안 보였어, 근데.
시트로.
그, 트레 부조화. 왼쪽, 왼쪽. 메르시 부조화로 바꿨어요.
야, 타쪽. 아, 야, 야, 왼쪽에 저거 혼자 있다. 혼자, 혼자 있다.
왼쪽 이 층 맥크리 부조화.
가자, 가자.
맥크리, 어, 빠졌어.
혼자 맥크리 혼자 있다.
부조화 빠졌어.
필이야, 필, 필. 와. 야, 무리했다.
오른쪽에 트레 부조화. 야타 물려요, 화물에. 역행 빠지고.
아, 잡을. 화물 밀자, 일단.
디바가 반피.
또 안 보인다.
맥크리, 맥크리 필. 아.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디바 부조화. 부조화 빠졌어요. 다시 디바 부조화.
어, 물러갈 수 있는 조합도 아니고 그냥 이, 따주길 기다려야 되잖아, 이러면. 누가 깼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이건 좋아.
어, 켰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윈스턴 왼쪽 뒤. 일단 부조화.
안 보여, 우리도.
트레 부조화. 역행 빠지고, 야타, 오, 야타 오른쪽 필! 나이스. 트레 부조화. 메르시로 바꿀게요. 네. 윈스턴 부조화. 야타 오른쪽 프리드. 오른쪽 이 층.
나 다 혼자 있는데.
어, 잡을 수 있으면 잡으러 가자.
빠졌을 거야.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알겠습니다.
빠졌네.
왼쪽 이 층 디바.
지금 자리 잡아줄게 같이. 야, 왼쪽에 위도우 있다.
거기 케어 안 되는디.
나이스. 나 메르시 보는 중인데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짤.
위도우 나왔어. 위도우, 위도우 반피. 위도우 부조화 박아놨어요.
위도우 위치 좀, 위도우 위치 좀.
또한 걸어놨거든. 디바 부조화. 하나 필, 하나 필.
위도우도 짤. 왼쪽에 맥크리 혼자 있어. 조아 달고 혼자 있어. 조아 어디서 따랐지? 땡중 어디 있냐? 야타 어디 있어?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필. 나이스. 아, 좀 봐주니까 좀 낫네.
어, 초월 왔어요.
화물 밀어줘. 한번 보고 올게. 또 정면에 있다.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컷. 메르시 오, 아, 어.
얘하고 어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필.
야, 이거 잘못 쳤다. 이거 잡자. 아.
디바, 디바, 이로.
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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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heal pack 먹었어.
위도우니 어, 어, 고개 빼꼼. 오케이. 맥크리로 바꿔. 맥크리 좋아. 네. 솔저 궁 쓰면 솔저 나온 지 안, 얼마 안 됐지?
얼마 안 됐어, 얼마 안 됐어. 궁 없을 거야.
솔저 궁, 어, 아무튼, 어, 그때 쓸게. 아, 자.
윈스턴 부조화. 아무튼 부조화. 윈스턴, 윈스턴 갈렸어.
네.
위도니 얼굴 안 보여. 아이고. 케어주려고 썼는데.
나이스.
윈스턴이 들어와야 돼. 못, 못 싸워요.
아, 이거. 여기 솔맥 같이 있는데 이거 솔맥 다 필이야.
아이고.
아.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잡아, 못 잡아. 바로 잡을 수 있나?
우리 위도우 살릴 수 있나?
야, 이거 가, 딜러 한, 아, 조금만 봐주지.
윈스턴, 윈스턴 반피, 아니, 사분의 삼 피. 윈스턴 화물 비비러 와요. 윈스턴 필!
보고 있어.
화물에, 화물에.
윈스 필이야, 윈스 필, 윈스 필. 나이스.
가자, 없어.
맥크리 필인데 안 되겠다. 다음 턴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윈스턴, 윈스턴 반피.
아, 이거 다른 것 때려서 그래. 방금 밀 수 있었는데. 근데 겐지로 바꿨어. 트랩 빠지고.
매젠이에요, 상대.
뛰어 나왔네, 상대. 일단 이 층, 일단 이 층 먹을까? 이 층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층 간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자리 지켜요, 못 오게.
디바필, 메카필, 메카필, 메카 깼어. 총 하나 잡고.
화물, 화물, 화물 빨리 가자.
이 층 오른쪽 솔저 볼게.
이거 위로 뽑거든요.
솔저 떨궜어, 솔저 떨궜어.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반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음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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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루, 루시오 부조화. 그다음에 윈스턴,
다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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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봐줘. 원숭이 좋아줘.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다음 디바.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화물.
얘 공도 없다. 그냥 때려 잡으면 돼. 솔저 볼게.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도 보고 있어. 메르시도 보고 있어. 메르시 같이 봐줄래?
솔저, 솔저. 메르시 바꿨어. 부조화.
메르시 진짜 필. 야, 메르시 필인데 불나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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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야, 이거 궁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거점에다가 못 비비게? 되나?
윈스턴 부조화.
내가, 내가 붙어있을게.
나이스. 시간 남겼다.
못 오게 막아줄게. 못 오게 막아줄게.
나이스.
못 오게 막았어. 나이스. 오 초 차이. 나이스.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저기요.
너무 귀엽다.
이 차 세계대전 친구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그걸로 못 잡아, 임마. 권총으로 쏴야지. <laughs> 그걸 어떻게 팔로 맞추게.
있긴 하거든? 내가 안 돼. 내, 내려도 되거든? 너는 안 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깡기도를 해, 윤서가 그냥. 뒤, 깡기도를 하라고 그냥. 뒤 보지 말고. 빠꾸 없어, 그냥. 앞만 보고. 아니, 씨, 화장실에 숨어 있잖아, 니 계속 새끼야.
일. 남은 시간
권총 들고 이거 존나 맞다.
나이스.
저지하십시오.
맥크리 떨궜어. 아, 이거 우리 앞에서 막아야 되는데. 한번.
디바 부조화. 디바.
오늘?
바로 갈게.
윈스턴 부조화.
와, 이거. 나도 녹아.
윈스턴 살, 살릴 수 있나?
그냥 녹아.
어, 나 맥크리한테 맞아. 윈스턴 부조화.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돈데. 디바 부조화.
야, 우리 정크 있는 쪽 다 물린다. 송 하나 먼저 봐줘. 송 하나 먼저 봐줘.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이고, 오른쪽 맥크리 돌았다. 힐러 없어요, 저희. 안 되겠, 안 되겠는데?
우리 맥크리 석양 있는데 아깝다.
빠졌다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맥크리는 숨어 있어요.
모른다, 쟤네 맥크리 있는 거.
저로 가? 아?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컷.
나이스, 하나 잘라. 이거 부활 빠지겠는데, 상대. 야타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윈스턴 부조화 달아놨어. 컷 켰거든?
밀고 있는데, 지금. 밀고 있거든? 못 오게.
아유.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반피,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컷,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보는 중. 송 하나부터 잡아줘.
나이스.
송 하나, 송 하나 필이야.
송 하나 부조화.
나이스.
네.
야, 한 팀 있는데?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사격장 떨어질게. 나 유성 구해야겠다.
아니, 사격장 템 나온지 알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음.
어, 들어왔다. 주먹으로 쏜다. 어, 반대쪽 간다.
반대쪽에서 들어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어, 형, 형.
나이스, 나이스. 한 대만, 한 대만. 알았다. 했어, 씨발.
아니, 왜 안 죽어? 존나 맞췄는데. 오, 잡았다, 씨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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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바로 뿌려.
와. 아, 씨발 새끼.
그냥 당연하게.
아, 나 컨트롤 N 눌렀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오케이. 민서가 복수해줘.
내 거, 내 거 봐봐.
민서가 이제 총 있어. 에이케이인가?